유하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실입니다. 오늘은 어제 방송에서 요청이 많았던 활 도적 연발 스킬 트리에 대해 설명 영상을 짧게 제작하였습니다. 다소 급하게 만들어 버벅거릴 수 있으니 이해 부탁드리며 시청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킬에서 강력한 화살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강력한 화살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 취약 때문이거든요. 이 스킬을 사용할 때 3타째에 취약이 들어가는데 그 취약이 연발 스킬의 핵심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강력한 화살을 3번 시전할 때마다 극대화 확률이 15%가 증가하거든요. 그것 또한 필수로 챙겨야 되는 옵션이고, 마지막으로 강력한 화살이 근거리에 있는 적을 밀쳐낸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들이 이제 아무래도 활도적이다 보니까 좀 달려드는 적들이 많아요. 그때 이 스킬을 사용하면은 이걸 찍어두면은 적을 좀 많이 밀어내주기 때문에 제가 맞는 경우의 수를 좀 많이 줄여줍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핵심 기술 피해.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발 사격을 사용하는데, 연발 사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업 패시브가 열리면 이렇게 3타째에 데미지가 화살이 8개로 늘어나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한 번 썼을 때 가장 많은 적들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쓰고 있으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8번째 화살을 쓸 때 8번 쓸 때마다 5%씩 증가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한 40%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극대화가 거의 다 터져요. 1번과 연계를 하면 1번 여기에서 15%, 여기에서 40%까지 합치면 55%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발 사격을 쓰는 거고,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취약 상태의 적에게 피해를 줄 때마다 기력을 15 회복합니다. 말 그대로 무한으로 리사이클이 돌아요. 3타를 때리고 이 스킬을 쓰게 되면은 극대화가 되면서 이 기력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기력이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경우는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발 사격으로 주는 극대화 피해 요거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쓰고 있으며, 이제 날쌘 몸놀림 스킬 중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질주 요거 한 개, 그냥 한 개 정도만 투자를 하고, 나머지 이거 무기숙련 취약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가 최대 12% 증가합니다. 12% 여기에서 취약을 걸어주죠, 자동적으로. 다음으로는 어둠의 장마. 이거는 그냥 뭐 피해 감소 때문에 찍어주는 거긴 한데, 여기서 이제 확률로 소모되지 않습니다. 요거는 어쩔 수 없이 가는 거고, 여기에서 이것 때문에 가는 거예요. 이게 4개 이상 이제 제가 활도적이잖아요. 맞을 확률을 많이 좀 줄이기 때문에 4개가 유지되는 상황이 좀 많이 자주 일어나요. 그때마다 이제 이 스킬을 써 놓으면은 극대화 확률이 8% 증가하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극대화 확률 여기서 40%, 여기서 15%, 그러면 55%에다가 여기서 8%, 그럼 63%이기 때문에 일단 극대화가 거의 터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둠의 장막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 하나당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게 아닌 이 극대화 확률이 증가하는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스킬로는 건강 및 부상 상태. 여기 건강 상태의 캐릭터는 생명력 80%를 넘는 캐릭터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부상 상태의 캐릭터는 생명력 35% 미만을 말하는 건데, 이게 어차피 스킬 쓰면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찍어주는 게 좋으시며, 그 다음에 이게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지금 취약이 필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필수로 찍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주입 기술인데, 주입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흑주입, 독주입, 냉기주입이 있는데, 암흑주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적들, 이제 보스나 이런 애들을 제외한 사냥 필드에서 정말 좋은 스킬로 사용을 하고 있고, 독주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적들에게 독을 밀어 넣어서 데미지를 좀 더 이제 부과시켜서 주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약간 선호를 약간 덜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냉기 주입을 많이 사용하는데, 냉기 주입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냉기 주입, 이 오한 스킬, 오한이 되는 거, 이런 거를 뭐 제외하고라도 냉기가 주입된 기술의 최대 30% 확률로 적을 30초 동안 취약하게 합니다. 여기서도 취약을 걸어주고, 냉기 주입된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최대 20% 확률로 대상을 즉시 3초간 빙결시킵니다. 요게 이제 핵심인데, 거의 이제 완전한 네임드들 있잖아요. 정말 큰 몹들, 뭐 게이지 막 한 3개, 4개 가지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은 이제 안 걸리는데, 대신에 이제 그런 애들한테 계속 사용을 해주면 이제 그 게이지 밑에 게이지가 있어요. 그 제어기가 계속 들어갈 때 누적이 되는 게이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가득 차면은 그로기 상태가 되고, 그로기 상태가 되면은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킬을 계속 보스한테 써주다 보면은 그로기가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데미지를 <clears throat> 넣어주면 상당히 많은 데미지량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냉기 주입 스킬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화살비를 사용을 하고 있으며, 이게 후반부 가면 갈수록 몹들이 많이 안 죽는 것도 있지만 몹이 많아요. 그래서 애들을 잡는데 좀 빡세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저는 화살비를 쓰고 있고, 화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입 기술 효과가 이제 20% 강해지는 요게 있기 때문에 요 냉기 스킬을 써놓고 화살비를 쓰면은 넘어지면서 애들이 얼어요. 그리고 데미지도 더 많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화살비를 사용을 하는 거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기력재생, 요거는 그냥 여기를 가기 위해서 찍는 거고, 여기를 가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기력 50% 이상일 때 이동속도 증가, 최대 기력 50% 미만일 때 공격속도 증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적이 만약에 좀 빠르다 할 경우에는 50% 이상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취약을 걸고 스킬을 계속 꾸준히 써줌으로써 50% 이상을 계속 유지를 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이제 자기가 컨으로 이제 보스를 잡아주게 되는 거고, 적이 만약에 많이 느려요.
그럴 경우는 한 연발 사격을 미리 한 두 발 정도 갈겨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치약을 걸고 스킬을 쓰고 치약을 걸고 스킬을 쓰고, 이게 굉장히 빨리 리사이클이 돌거든요. 공격 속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이제 좀 스킬을 먼저 써가지고 50% 이상을 빼주시고 사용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15m, 이게 15m가 굉장히 긴 것 같은데 보스랑 이런 거에서 도망다니다 보면 15m가 금방 차요. 근데 피해가 21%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이 효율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자극도 3개를 다 찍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정밀도가 있고 요 백병전이 있는데 명사수는 요 두 개밖에 해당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정밀도보다는, 정밀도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극대화 적중 시 극대화 피해가 증가하는 건데 극대화가 잘 터지긴 하죠. 하지만 기본적인 상황에서도 이게 약간 애매하게 느껴질 때가 많아가지고 보스를 잡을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정밀도를 찍어주고, 내가 지금 필드 사냥이나 이런 걸 할 때는 마찬가지로 이걸 빼고 백병전을 찍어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백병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들이 이제 저한테 가까이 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거기에 그 적들한테 이제 그 밀쳐내기 스킬이나 이런 걸 썼을 때 공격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올라간 걸 활용해가지고 이제 몹들을 잡는 거라 가지고 백병전을 좀 더 이제 필드 사냥에서 많이 쓰고, 이제 네임드나 이런 큰 몬스터를 잡을 때는 이제 요걸 많이 써주죠. 왜냐면은 극대화 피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극대화 피해가 많이 들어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치를 채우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면 데미지가 훨씬 더 뻥튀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스나 이런 것들 잡을 때는 정밀도를 사용한다. 이렇게 사용을 저 같은 경우에는 하고 있으며, 추후에 이제 스킬을 이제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제 변경되는 점이나 이제 바뀌는 점들도 좀 있을 거예요. 그 바뀌게 되는 부분을 이제 또 한동안 방송을 하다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그걸 또 영상으로 따로 그때는 이제 좀 제대로 제작을 해가지고 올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급하게나마 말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활도적을 하는 이유는 디아2도 그렇고 저는 아마존을 되게 좋아하고 활을 되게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검보다는 이제 활로 가는 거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활에 대한 매력을 좀 느낄 수 있기를 바라며 제가 이렇게 활 도적을 꾸준히 이제 방송도 하고 영상에서 이렇게 요청하시면 이렇게 제작도 하고 하는 건데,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이제 활도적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바라며, 오늘 제가 짧게나마 제작을 했던 이 활 도적 스킬 트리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좀 괜찮네 하는 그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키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